상대는 9홀 초반이죠. 9홀 초반입니다. 제가 공격한 거고요. 이불킥 영상입니다. 네, 오늘 두 번째 공격권 사용한 맵이고요. 첫 번째에서 퀸힐 골위 발호로 완파를 해서, 두 번째 공격은 퀸힐 라벌을 한번 시도해봤어요. 제가 라벌을 원래 되게 못해요. 잘 못해요. 문제가 분노나 신속 뿌리는 위치가 호그한테 힐 뿌리는 히듯이 그 위치가 너무 익숙해져 있어서, 라벌은 분노 뿌리는 위치가 조금 다르거든요. 첫 번째 방타에 빨리 접근하도록, 그래서 빨리 접근하도록 분노를 이 벌룬에 걸치게 딱 써야 되거든요. 그래서 분노 끝자락에서 분노, 이제 얘네들은 이 COC는 마법이 펄스 개념이잖아요. 분노 끝자락에서 분노 빨로 튀어나가면서 이제 대공포까지 붙도록, 그런 식으로 써줘야 되는데 그걸 잘 못했어요. 보시면 마법 스펠 뿌리는 위치가 너무 안 좋아요. 제가 라벌을 정말 못한다는 증거고요. 딱 보시면 대공포가 두 개 모여있죠. 여기다가 퀸 넣고요. 벽 뚫고 들어가면 이거 두 개 다 제거됩니다. 클성까지 제거되죠. 그러고 나면 대공포 두 개 남아요. 하나는 레벨이 더 낮죠. 이거 <laughs> 라벌 들어가면 다 부셔요. 원래는 라벌 퀸힐 라벌 하시는 분들은. 근데 저는 애초에 그냥 라벌 또 잘 못해서 몇 번 시도해보긴 했는데, 클전에서는 두 번밖에 안 해봤는데 두 번 더 완파를 못했어요. 일반 약탈에서 좀 더 연습을 해가지고, 시도를 해봐야겠습니다. 네, 그렇고, 근데 또 제 문제가 뭐냐면, 첫 번째 문제는 이 체력 높은 기타 잡건물을 퀸 하나로 그냥 부셨어요. 사실은 wizard 하나로 여기 길 정리 해주는 것까지 좋은데, wizard 한 마리를 같이 미리 넣어서 좀 빠르게 이 체력 높은 건물들을 부셔주고, 벽 작업하고 들어가서 대공포 부시는 이 작업을 좀 빨리 좀 진행을 했어야, 벌룬 하나를 줄이더라도 wizard 하나를 더 늘려서 그렇게 했어야 하지 않나. 그리고 이 호그는 클성 병력 좀 빨리 좀 끌어내려고 쓴 거고요. 라벌은 퀸이 있으니까 퀸 있는 쪽에다가 먼저 라바 두 개 넣고요. 이렇게 벌룬 뿌립니다. 벌룬 뿌리는 것도 퀸이 이 정도밖에 제거를 안 해주잖아요, 처음에.
그러니까 여기부터 두 기, 두 기, 두 기, 이쪽에 대포 있으니까 두 기, 아니, 아처타워 쪽 두 기, 대포 쪽 두 기, 이런 식으로 뿌려주거나 했어야 되는데, 여길 또 여기 이쪽에 또 이 법사타워 향해서 뿌린 게 대포로 또 모였어요. 참 안타까운 실수죠. 이거 기초적인 뿌리는 위치 같은 거 실수했고요. 처음에 분노 신속 뿌리는 것도 위치가 안 좋아서 처음에 벌룬이 안 걸치게 대공포에 걸치게 좀 뿌린 게 좀 페인이고요. 뒷부분에서도 스펠 위치가 다 안 좋습니다. 아주. 방탄은 다 부셨고요. 시간이 부족해서 잡건물 완파를 못한 케이스고요. 이미 다른 분이 완파를 하셔가지고 기록이 사라졌기 때문에 보시면 퀸 넣고요. 힐러 넣습니다. 4마리. 여기서 wizard 한 마리를 좀 미리 넣어서 이 큰 골드 저장소를 좀 빨리 부셔줬어야 되는데 퀸 레벨이 또 20레벨이라 한 23, 25레벨만 돼도 좀 더 빠른 속도로 부서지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처음이니까 특히 라벌은 시간이 좀 부족한데 제가 그걸 계산을 못했어요. 처음에 너무 여유롭게, 벽 작업까지 좋고요. 또 너무 느리게, 제가 해가지고 이런 사단이 좀 벌어졌습니다. 이제 대공포 들어가죠. 대공포 부서졌으니까 이제 호그 한 마리 넣어서 클성 병력 유인하려고 이제 호그 넣죠. 호그 넣는 것도 괜찮았어요. <coughs> 조금 아래로 뿌렸으면 이쪽 아처타워 쪽으로 호그가 가서 클성 병력이 안 나올 뻔했는데, 독 하나 뿌려주고, 이 독이 하나라서 퀸도 레벨이 20레벨이고 wizard들 너무 늦게 넣었죠. 스킬을 써서 잡아야 했고요. 어차피 스킬은 아껴도 봐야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라바 넣습니다. 벌룬이 잘못 갔어요. 위치가 너무 안 좋았어요. 제대로 못 뿌렸고요. 추가로 더 넣어줬고요. 그래서 이 스펠 뿌린 거 보세요. 호그한테 뿌리듯이, 호그 힐 뿌리듯이 뿌렸어요. 안타깝게도. 이 위쪽에 라바 하나 또 더 넣고요. 풍선 하나 더 뿌립니다. 풍선을 다 넣었어요. 풍선 두 개를 아꼈어야 되는데. 추가로 분노랑 신속 뿌리고요. 분노 하나 남았죠. 여기 신속 하나 더. 분노 하나 남은 걸 여기 바로 써줬으면 어땠을까? 이 신속 대신에 이쪽에 분노를 썼으면 어땠을까? 라바는 다 터졌고요. 라바 펍이 거의 없어요. 안타깝게도.
<coughs> 벌룬이 남은 게 없으니까 이 벌룬이 먼 길 가죠. 이 방탑 부스러. 참 안타깝습니다. 힐러가 이쪽에, 아니, 퀸이 이쪽으로 아래쪽으로 벽 부수고 이쪽으로 먼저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. 광산은 다 부셨는데 라바컵이 남은 게 너무 적고 wizard도 없고 아처 두 마리 있는 거 뒤늦게 하나 뿌리고 또 하나 뿌렸습니다. 예, 근데 뭐 이미 늦었죠. 3분 꽉 채워서 이제 15초, 13초 남는데 벌룬도 안 퍼지고 다 뭉쳐다니고요. 중요한 건 항상 화력을 라벌에서는 벌룬, 골 위호에서는 뭐 wizard를 좀 남겨서 <laughs> 끝까지 좀 남겨라. 그게 좋고요. 마법 뿌리는 위치, 특히 라벌은 호그랑 다르게 마법 뿌리는 위치가 좀 다르다. 호그는 방타 위치 위에, 호그 위에 뿌리지만 호그 예상 경로를 생각해서 미리 예상 경로를 생각해서 예측으로 해서 뿌리지만, 라벌 할 때 분노나 신속은 지금 당장 벌룬이 마법의 영향을 받도록 최대한 빨리 외부 타워를 제거하고 대공포에 접근하도록, 네, 좀 벌룬에 닿게 바로 벌룬이 마법의 영향을 받도록 뿌려야 된다 하는 게 오늘 이불킥 영상의 주제가 되겠습니다.